씨앗이 자라면. 뒤죽박죽 열매 농장.
뒤죽박죽 열매농장.
박사님!
아이고, 아이고, 마침 다들 모여 있었구나.
무슨 일 있나요, 박사님?
말도 말거라. 지금 밖에 이상 기후가 발생해서 과일과 채소들이 모두 뒤죽박죽이란다.
박사님, 걱정 마세요. 저희들이 있잖아요.
그럼 너희들이 이 사건을 좀 어서 해결해 줘야겠구나. 다들 서두르거라.
우와, 어, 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농장이 완전 뒤죽박죽이잖아.
어머, 어머! 여긴 새싹들이 모두 죽었어. 이쪽엔 새로 식물을 심는 게 좋겠어. <laughs> 내가 여기 씨앗을 챙겨왔어.
자, 이건 박사님께서 주신 비법 캡슐인데 식물이 잘 자라게 하는 비법이 있다고 했어. 이걸 이용하자.
슈타인 박사의 연구 기록, 씨앗의 성장과 열매. 오랜 연구 끝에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물과 공기, 그리고 햇빛 세 가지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먼저 땅속에 씨앗을 심습니다. 전원이 켜졌으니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조건이 완료되었습니다. 씨앗에서 싹이 나고 땅속으로 뿌리를 뻗어 내려갑니다. 줄기와 잎이 자라며 점점 몸이 커진답니다. 점점 자라 나무가 되고 해마다 봄이 되면 꽃을 피우지요.
꽃이 지면 그 자리에 열매가 열리고 자연의 도움을 받아 점점 익어간답니다. 이번 연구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자, 씨앗은 심었으니 물이 필요한데. 어, 잠깐 기다려봐. <laughs> 물 조리개로 변신! 고마워, 노벨.
자, 이제 뒤죽박죽이 되어버린 열매 농장을 해결해볼까?
내가 과일나무의 과일부터 제자리로 돌려놓을게.
좋아.
좋아. 나무에서 열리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열매를 과일이라고 해. 껍질에 쌓인 과일이 있고 단단한 껍데기 속 안에 들어있는 과일도 있다는 걸 알고 있니? 같이 구분해볼까? 휴! <laughs> 완성!
줄을 서시오, 줄을 서!
어? 무슨 소리지?
자, 자, 줄을 서시오. 원하는 열매를 말해주면 계속 나눠드립니다.
껍질에 쌓인 과일로 초록색이었다가 다 익으면 붉은색이 되는 과일 주세요.
껍질에 솜털이 있는 열매로 속살이 노란 황도, 속살이 희고 부드러운 백도, 속살이 단단한 천도 등 여러 종류가 있는 과일 주세요. 가시가 많고 단단한 겉껍데기 안에 알맹이가 들어있는 과일 주세요.
단단한 껍데기 안에 쌓여 공 모양의 씨를 먹으며 주로 말랑말랑한 묵을 만들어 먹는 과일 주세요.
줄기가 약해서 다른 식물이나 긴 막대를 돌돌 감으며 덩굴손으로 자라나는 과일 주세요.
과일은 모두 매진이요.
이번엔 내가 채소들을 제자리로 돌려놓을게. 밭에서 심어서 가꾸어 먹는 식물을 채소라고 해. 식물의 어느 부분에서 열매가 자라는지 알아야 뒤죽박죽된 채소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겠지? 채소 분류 끝!
아휴, 배고프다, 배고파.
잠깐 기다려봐. 냉장고에서 내가 설명하는 채소를 꺼내주면 아주 맛있는 채소 수프를 만들어줄게.
응.
매운맛을 내며 햇볕에 말려 고춧가루나 고추장을 만들어 먹는 채소를 넣어주세요. 겉은 짙은 초록색에 뾰족한 돌기가 가시처럼 있는 채소를 넣어주세요. 땅속에서 자라고 뿌리가 커지면서 열매를 맺으며 겉은 자주색이지만 속은 옅은 노란색인 채소를 넣어주세요. 여름철 대표 열매로 속은 빨갛고 검은색 씨앗이 여러 개인 채소를 주세요. 맛있는 채소 수프 완성!
야호! 이제 열매들이 제자리로 돌아왔어.
<laughs> 그래, 정말 다행이다. 자, 이제 사건을 해결했으니 연구소로 돌아가 볼까?
나는 순간이동으로 먼저 갈게.
아, 뭐, 뭐, 뭐라고? 아, 에디! 아휴, 에디는 정말 못 말린다니까.